반갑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입니다. 자, 오늘 시장은 어, 여러분들 역시 이제 트럼프 대통령 취임을 앞두고 거의 뭐 강보합에 끝났는데 약간은 이제 빠졌습니다. 요 부분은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내일은 드디어 이제 대통령이 바뀝니다. 전 세계 어, 완전히 전 세계를 좌지우지하고 있는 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바뀌기 때문에 세상이 바뀐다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 세상이 바뀐다. 예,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우리가 지금 이러한 시국에 어떠한 종목을 꼭 가지고 있어야 되는지 제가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위너스티비를 꾸준하게 봐주시면 충분히 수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종목을 하시는 것보다는 지금은 확실한 종목에 꼭 매수를 해놓고 거기서 타점이 왔을 때 또 매도하고 매수하고 이렇게 하시면 굉장히 좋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강조드리는 종목입니다. 첫 번째는요, 에스와이 스틸텍. 자, 이거 보시면요, 재건주 대장주입니다. 예, 대장주인데, 자, 트럼프 대통령이 어, 뭐 보시면 역사적 속도로 행동하겠다. 자, 오늘 자, 뭐 기사 내용인데요. 마지막에도 봐도 그는 우크라이나 전쟁과 어, 중동의 혼돈을 끝나겠다는 입장도 재차 밝혔다. 그러니까 중동도 지금 싸우고 있고 우크라이나도 싸우고 있는데 어, 분명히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취임을 하게 되면요, 이 에스와이 스틸텍은요, 이게 만약에 이제 휴전이 됐다, 전쟁이 끝났다 그러면 재건주 완전히 떡상해버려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꼭 사놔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거는 어, 여러분들이 곰곰이 생각해보면 이제 어떠한 종목으로 내가 포트폴리오를 짜놓고 해놔야 된다. 자, 여러분들 사 년 전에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바이든 대통령 되고 난 다음에 뭐가 떡상했습니까? 전기차, 배터리 이쪽으로 전부 다 떡상했잖아요. 그런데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이쪽은 별로 안 좋아합니다. 안 좋아한다는 개념보다는 별로 신경을 안 써요. 그래서 제가 이십사 년도 팔월 달에 트럼프 대통령이 이러는 사진 있잖아요. 이거 막 이 사진 보고 무조건 저 사람 되겠다 싶어가지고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전부 다 빨리 팔아라. 그때만 팔았어도 마이너스가 그래 안 까였어요. 근데 지금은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죠. 그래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입성을 하게 되면 전기차 배터리처럼 이런 재건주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거기에 관련한 대장주가 에스와이 스틸텍이랑 전진건설 로봇, 반드시 여러분들 계좌에 지금 박아 넣어놔야 됩니다. 계좌에 보유를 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마찬가지입니다. 이월 달에 앞에 삼성이 붙습니다. 이제 삼성, 예, 삼성이 붙어요. 자, 삼성이 붙은 거는 실패한 적이 없습니다. 실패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그래서 반드시 사놔라. 이거 고점 아니다. 나중에 보면 이게 또 저점이라니까. 그래서 반드시 사놔라. 레인보우 로보틱스 말씀을 드리고요. 자, 세 번째는요, 말씀드린 현대힘스. 자, 이 종목을 추천하는 이유 정확하죠. 자, 이거는 다른 거 없습니다. 매각이다. 자, 매각입니다. 매각. 매각인데 현대가 들어올 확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현대는 두 가지 계열이 있습니다. 현대랑 또 뭡니까? 현대 자동차 그룹. 자, 이 두 가지 그룹이 있는데 자동차 그룹 말고, 자, 현대 여기서 어, 지분 경쟁을 할 가능성이 정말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거 벌써 이월 달에 매각한다고 공표가 됐어요. 예, 매각한다고 공표가 됐기 때문에 이거는 설날 지나고 나면 완전히 삼만 원, 사만 원, 오만 원까지 떡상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자, 요런 재료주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어, 여러분들이 버틸 수가 있어요. 재료주를 안 하게 되면 내가 아 이거 씨 떨어지면 어쩌지? 이거 팔아야 되나? 아 고민되네. 아 이거 씨 뭐 어째 되네? 막 이래 돼버립니다. 자, 한 가지 더 알려드릴 거 뭐 요런 것도 있고, 폴라리스 오피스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재료주입니다. 재료주. 재료주를 하셔야 여러분들이 어, 버틸 수가 있고요. 떨어질 때 더 담아도 되고 그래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말씀드린 어, 종목들 반드시 매수를 꼭 해놓으시고요. 혼자 하시면 다 틀립니다. 주식시장 완벽하게 틀립니다. 완벽하게. 정말 완벽하게 틀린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어, 저희 영상에 댓글을 남겨놓으시면 저희가 뽑아가지고 현금을 쏴드린다고 했죠. 오늘 걸리신 분 빠르게 제가 부르겠습니다. 어, 님자 빼고 부릅니다. 까막섬, 자, 정성희, 언진산, 어, 언진신, 윤다가미, 신영갑, 세븐행보, 송아, 재영긴, 수기, 염성주, 고래구이, 최영철, 유저, 민영송, 미소천사, 어, 제이유 요렇게 어, 걸리신 분은 어, 저한테 카톡을 보내주시면 저희 등급별로 해가지고 배당금을 현금으로 보내드려요. 돈으로 줍니다. 돈으로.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 자기가 댓글 담아가지고 댓글 남겨서 자기가 걸린 거기 때문에 부끄러워할 필요 없어요. 제발 좀 받아가세요. 제가 현금으로 드린다고 했죠. 그래서 걸리신 분들은 어, 카톡을 보내주시고 이 영상에 또 댓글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댓글 남겨놓으시면 또 내일 또 추첨합니다. 예, 내일 또 추첨하니까 어, 영상에 꼭 댓글 남겨주시고 어, 말씀드린 대로 저는 어, 오늘도 뭐 여러분들이 같이 하시면 훨씬 더 많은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는 것을 어, 다시 한번 알려드리는데요. 혼자 하시면 다 틀린다는 거. 예, 정말 주식시장은 혼자 하면 무조건 틀린다는 걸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저희 단체방 초대받으실 분들은 공일공 오칠오칠 구오사이로 절실하다 문자를 꼭 보내주시고요. 여러분들 어, 위너스TV 꾸준하게 보시면 돈이 나온다는 거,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 종목을 샀는데 매도를 갖다가 못해가지고 어, 매도를 못해서 대응을 하셔야 되거든요. 무조건 다 수익이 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손절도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이 저희 단체방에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하시면 제가 또 대응을 또 도와드립니다. 그러니까 어려워하지 마시고, 예, 어려워하지 마시고 옆집 동생처럼, 예, 옆집 동생처럼 생각하시면 돼요. 언니 아들. 그래서 반드시 공일공 오칠오칠 구오사이로 절실하다 문자 보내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요. 저희 위너스티비에서 현재 제이의 레인보우 로보틱스, 저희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십이만 원대 샀습니다. 지금 이십육만 원이죠. 요런 거 지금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 다다음 달 어, 정말 크게 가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한번 진짜 뭔가 변화가 필요하다, 어, 뭔가 변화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어, 정말 여러분들이 수익 실현 그리고 고수익 원금 복구가 필요하신 분들은 도전을 하시기 바랍니다. 도전을 해야 수익이 나옵니다. 아무것도 안 하면 수익이 안 나옵니다. 종목이 너무 많으신 분들, 이번에 뭐 종목이 뭐 삼십 개 오십 개 나는 가지고 있다, 싸그리 매도해라, 한 종목 몰빵 쳐야 된다, 이런 분들 진짜 종목이 있습니다. 예, 정말 크게 갈 종목이 있거든요. 나는 너무 종목이 많아서 죽을 것 같아요, 이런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싸그리 매도하고 한 종목 올인 쳐가지고 제가 다 회복시켜 드리겠습니다. 오칠오칠 구오사이로 절실하다 문자 보내주시고 어, 조대꾸 꼭 해주세요. 조대꾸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입니다. 조대꾸 고맙습니다.